아, 지금 이제 한지 체험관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다 나와 있듯이 과정 설명하고 그다음에 뜨기하고 다 뜬 거 갖고 편지도 쓰고 일기도 쓰고 뭐 사진도 붙이고 이런 식으로 체험을 해.
음.
이거는 그냥 일반 김밥만이 발처럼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나라에서 한 분밖에 만드시는 분이 없으시대요.
아,
이게 굉장히 촘촘하게 만든 도깨비적용이 이게 하나에 십이만 원이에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인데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다 여기가 망가졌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애들 체험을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주문한 지가 일주일이 넘었는데 아직 발이 안 만들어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도 비싸기도 하지만 만드시는 분이 없어서 이제 아마 그분이 돌아가시면 이건 어떤, 어떤 발로 하게 될지. 이거 왜냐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체험용으로 하는 거고 한지 그 직접 뜨시는 그런 분들한테 이발해 갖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음. 원래는 이제 큰 틀에다가 해서 바로바로 하는데 하긴 하네요. 원래 전통 방식은 그 외발뜨기라고 해서 한 번 저렇게 떠서 버리고 다 버리고 그다음에 옆으로 한 번 또 옆으로 한 번 떠 이렇게 아니 옆으로 이렇게 해서 가로 세로로 떠야 되는데 원래 정통 방식이 저긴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벌써 보시다시피 이제 밀려나가잖아요.
밀려나요.
그래서 그렇게 가로 세로로 해야지만 이게 견고하고 균일하고 튼튼하고 찢어지지가 않는데 이제 우리는 애들 데리고 그거를 할 수가 없어서 가슴뜨기 그냥 한 번 떠서 다 돼서 하는 거.
아,
그러니까 외발뜨기에 비해서 견고하진 않지만 애들 체험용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음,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원래 이걸 하려면 한 달하고 한, 한 이십 일 정도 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한 십 분 정도에 할 수 있게끔 이걸 다 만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발에 걸리면 저기다 부직포에다 엎어놓고, 원래 전통 방식은 없습니다. 저런 건. 이렇게 해서 저 실이 발에 걸려 있는 거를 잘 떼어내게 하기 위해서 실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섬유가 부직포에 잘 붙으라고. 그래서 쭉 뜨면 저렇게 어, 돼서 이제 원래는 저렇게 말려야
어,
이렇게 이제 건조하면 되는.
되는데 이제 건조를 저희가 또 애들 금방 줄 수가 없으니까 특수 제작한 <laughs> 청소기를 가지고, 진공 청소기를 가지고 저렇게
네.
아,
저희가 탈수기를 만들었어요.
우와.
이렇게 해서 여기 건조기다가
네, 원래는 햇빛에다 말려야 되는데 이제 애들 데리고 할 때 그렇게 하니까 이게 백이십 도가 넘는 큰 다리미 판이나 마찬가지예요. 열판이에요.
아,
지금은 차갑지만 이제 하기 전에 열판으로 뜨겁게 달궈 놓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 붙으면 이제 금방 건조돼서 애들 이제 체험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싹 떨어뜨리면 이렇게 이제 붙여지는
오,
이렇게 이제 건조만 되면 돼요.
한지가 되는 거고, 완전 말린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아,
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세요. 여기 와서 누가 누가 해보세요.
자, 요런 식으로, 잠깐만요, 선생님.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
와, 예쁘다.
대박.
다음에 요거는 그냥 한지만 한
와,
예.
거고요.
아, 대박.
그 다음에 요거는 소목이라는 나무, 나무에서 뽑아낸 염료를 가지고 물을 들인 거고요.
아, 예.
또 요거는 치자, 네,
이거는 실에 요거 한지를
아, 저,
단무지,
들어서 돌려서
예, 예,
물감 들이고 이러는
이걸
예.
치자 열매, 열매로 하는 거고요.
밀어낼 때 그래야 한지가 됩니다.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쪽, 풀.
아,
그래서 물을 이렇게 다 해서 여기다
왜 우리가 쪽비탄을 그렇잖아요.
예, 예, 예.
그 쪽물 들이는 거예요.
아,
요거를 풀에서 이렇게 파란색을 얻어서 염색을 저희가 하는데, 그거는 저희가 지금 다 일일이 저희가 저거 하지는 않고 그 염료는 삽니다.
예.
음, 이렇게 나오는 염료를 사서 하는 거고, 요게 당나무예요.
음, 아, 예, 예.
음, 일 년생에서 이 년생 된, 어, 끄세요. 일 년생에서 이 년생 된 나무를 가지고 이제 요 껍질을 벗겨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음,
이 섬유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요렇게, 요런 섬유를, 이거를, 이 당나무를 가지고 나중에 하게 되면 이런,
또 담가서
이런 섬유가 이제 섬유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만져보세요.
아,
저 나무에서 이제 찌고 삶고 물에다 담가놓고 표백하고, 그러니까 다 자연적으로 표백이 되는 거예요.
아, 예.
햇빛에다 담가놓으면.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를 가지고
땀 앞으로만 조금 빼는 거니까
예,
또 이것만 가지고 물에 풀어서 되는 게 아니고,
들어온 조금 더
예,
닥풀이라고 저거 아까 여기 요게 있어요. 요게 일 년생 풀이에요.
예.
나무, 그냥, 그냥 풀이에요. 이게 황촉규라는 풀입니다.
음, 예.
그리고 요거 뿌리거든요. 이 뿌리를 물에다 풀면 흐물흐물한 코처럼 생겨서 그거를 넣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게 되겠습니다.
아, 예. 어, 예.
이걸 물에다 풀면 이렇게 흐물흐물한 풀이 되는 거예요.
아, 어, 아,
그 이거 하고 이제 우리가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좀 발라보고
예.
물하고 같이 섞어서 섞어서 이렇게 쓸어놓으면 이런 섬유가 되는 거죠.
이번에 충격이 빨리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는 이 강도도 강하게 하고 틀은 이거의 강도도 강하게 하고 겹쳤을 때 잘 떨어지기도 하고, 음, 이게 당분이 있어서 겹쳤을 때 잘 떨어지기도 하고 이 섬유를 더 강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예. 아, 아.